네, 한 가지 더 인사하겠습니다. 감사의 영성이 더욱 풍성해지기를 원합니다. 감사의 영성이 더욱 풍성해지는 오늘 저녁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감사란 어, 어찌 보면 참 이해할 수 없는 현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생각해 보면요, 세상에 정말 감사해야 할 것이 많은 사람들은요, 오히려 감사할 줄을 모르고 사는 사람이 많이 있고요. 또 돌이켜보면 거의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아니 저런 분들은 참 뭘 감사하면서 사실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 아니 의외로 그런 분들 중에 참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분이 계십니다. 여러분, 감사할 만한 일에 감사하는 것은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할 일이 생겼는데 감사를 할 수 있는 거, 야, 참 감사한 일이다. 그걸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러면 그것이 과연 하나님 앞에 무엇이 감사할 만한 것, 우리의 뭔가 의가 될까? 성경을 보면 진정한 감사는요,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일조차도 감사할 줄 아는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런가? 감사는 단순한 감정의 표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는 우리의 영혼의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감사는 곧 믿음이다. 진정한 감사란 믿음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오병이어의 사건인데, 그렇지만 오늘은 그 어, 조금 다른 각도에서 예수님의 감사를 세 가지 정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습니다. 송이 꿀처럼 달았습니다. 서기관들과 같지 않은 그분의 말씀, 권세, 능력, 영광이 나타나는 그분의 말씀, 말씀을 듣다 보니 해가 저물어 갑니다. 그곳은 빈들이었지만 사람들은 예수님과 함께 있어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배가 너무 고픕니다.
사복음서에 다 기록되어 있는 오병이어의 사건을 보면요, 사흘간 사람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었어요. 그러니까 하루를 예수님과 함께 말씀을 들은 게 아니라 지난 사흘을 예수님의 말씀이 너무 송이꿀같이 달고 그분의 말씀에 있는 권세와 능력을 마치 천국을 체험하는 것 같은 그러한 주님의 말씀 속에 행복했지만 이제는 육신을 가진 사람으로서 이제는 더는 못 참겠다. 이제는 무언가 상황을 해결해야 되겠다. 아마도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여서 대책회의를 좀 했을지도 모릅니다. 만약에 제자들이 대책회의를 했다면 그들의 결론은 오늘은 여기까지였을 것입니다. 각자 집으로 가든지 아니면 각자 마을로 가서 끼니를 해결하고 내일 다시 모이든지, 이것이 가장 현실성 있는 그런 제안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제자들은 이렇게 가서 그 방법을 제시합니다. 당연히 예수님께서도 비슷한 방법 혹은 제자들의 그런 제안에 동의해 주실 것이라고 기대했는데 예수님의 대답이 전혀 예상 밖입니다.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사람들에게 집에 돌아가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마을로 갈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직접 먹을 것을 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건 말도 되지 않습니다. 당시 열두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공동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자신들이 먹을 거리를 어느 정도 비축하고 있었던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수중에 무엇이 있나, 혹 누구라도 가진 것이 있나 해서 찾아봤더니 떡 다섯 개하고 물고기 두 마리 있었습니다. 사복음서의 내용을 이리저리 살펴보면 제자들은 하나같이 먹을 것이 없습니다. 돈도 부족합니다. 그런 사실만 강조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반응은 전혀 다릅니다. 제자들은 없다는 사실만 강조하고 있는데, 힘주어서 보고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무엇이라 말씀하십니까? 그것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즉 다시 말해서 지금 가지고 있는 그걸 가지고 와라. 여러분, 기적은 예수님께서 베푸시는 것이지 제자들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자들은 단지 오병이어, 다시 말해서 지금 있는 거 가지고 나오면 됩니다. 어린아이가 드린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그것은 장정만 오천 명이 넘었던 당시의 군중에 비하면 참으로 보잘것없는, 어처구니 없는 것이었습니다. 현실성이 없는 것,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오징어 게임이라는 한국 드라마가 어, 넷플릭스인가요? 세계 어, 드라마 중에 일 위를 제법 오랫동안 했던 한국 드라마, 아마 다 아시는데 지금 모르시는 척 하시는 거죠? 저만 지금 아는 것처럼 그러는데, 어, 여러분 그 드라마 속에 소재로 등장하는 내용이 어떤 것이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징어 게임이라는 제목처럼 그 안에는 드라마의 내용은 게임들이었어요, 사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있었죠? 딱지치기, 달고나 뽑기 해가지고 바늘로 긁어가지고 모양대로 딱 뽑는 거. 구슬치기, 줄다리기, 징검다리 건너기, 오징어 게임, 이런 것들이 나왔단 말이에요. 요새 누가 그런 놀이를 하면서 삽니까? 한국에 안 가본 지 이제 오래됐지만 이제 더 이상 초등학교에서 그런 놀이 하는 걸 찾기도 쉽지 않은 때입니다. 우리의 추억 속에만 있는 것 같은 우리가 어린 시절에 하고 놀았던 소소한 게임인데 창조적인 예술가의 손길을 거치니까 여러분, 오징어 게임이라는 이 소재를 가진 그 드라마가 세계적인 대박을 치는 겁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손길이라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우리의 아픔, 좌절, 실패라 할지라도 약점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면 그것이 스토리가 되고 그것이 디딤돌이 되어 우리를 날아오르게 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눈에 보이는 현상만 보지 말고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의 손을 볼 줄 알아야 합니다. 만물을 단풍만 보는 것이 아니라 만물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신앙인은 헤아릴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모든 것이 감사, 감사가 넘쳐나지 않을 수 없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보면요, 십구 절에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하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먼저 제자들에게 그것을 가져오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모인 오천 명이 넘는 여자와 어린아이까지 하면 약 이만 명 정도 되는 사람들을 삼삼오오 풀밭에 앉게 했습니다.
그 모든 일을 다 한 다음에 그 사람들을 앞에 두고 난 다음에 떡과 보리떡을 가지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신 거예요. 축사, 영어로는 thanks라고도 하고 blessing이라고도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이 헬라어로는 무엇이라 기록되어 있느냐? 어떤 분들은 신앙이 깊으신 분들을 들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Eucharist 라는 단어인데요. 이것은요, 깊이 생각해보고 헤아려 본 후에 갖는 뜻깊은 감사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이만 명입니다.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어라 그럽니다. 그런데 있는 건 그냥 어린아이의 도시락입니다. 누구 코에 붙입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야, 잘됐다, 그걸 가져오라 그러더니 깊이 생각해보고 뜻깊은 감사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라고 하셨다라는 거예요. 먼저 이 감사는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한 감사다. 첫 번째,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한 감사라는 것이 예수님의 감사였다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여러분, 인류 최초의 비극이 무엇입니까? 성경에서 창세기에서 가장 먼저 나오는 비극이 무엇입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목사님, 저 잘 알아요. 그거 선악과 따먹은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녁에는요, 선악과를 따먹은 거 그러면 오십 점밖에 못 드릴 것 같아요. 오늘 저녁에 백 점짜리 대답은요, 아담과 하와가 최초의 비극을 겪었던 것이 무엇인가? 감사하지 않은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이 어땠습니까? 하나님께서 가장 아름답게 부족함이 없이 만들어주신 환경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을 아름답게 만드시고 땅을 지으셨습니다. 해와 달과 별을 만드시고 온갖 새와 꽃과 식물과 곡식과 나무와 열매와 여러 종류의 짐승과 물고기들로 가득하게 채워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부터인가 그들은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많은 것을 주셨지만 허락되지 않은 한 가지 때문에 그들의 마음이 행복하지 않았던 거예요. 여러분, 그런 상상 해보기가 쉽지 않은데요. 우리 그런 상상을 좀 해봐야 합니다. 아니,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생명나무도 먹고 다 먹는데 왜 저건 안 주시는 거야?
아담과 하와의 태도와 마음과 그들이 말하는 것을 보면 다 주셨는데 왜 저건 안 주는 거야 라는 그 마음이 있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에덴 동산 가운데서 가장 으뜸이 되는 열매는 선악과였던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은요, 원래 자기 떡보다 남의 떡이 커 보이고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생명나무를 먹으면 영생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두루 도는 불칼과 화염검으로 막으시지 않습니까? 저들이 영생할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가장 좋은 나무의 열매가 아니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는 예배의 처소요, 그들을 하나님을 항상 생각하게 만드는 오늘날로 보면 십자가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에덴 동산에서 살아가던 그들은 어느덧 이미 가지고 있는 것, 좋은 것들에 대한 감사가 없어지고 왜 저건 주지 않으실까 불평과 불만을 가졌고 결국 그것을 따먹어서 인간의 비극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또한 기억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는 있는 순간에 없는 것에 대한 불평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이것도 주셨고 저것도 주셨고 구십구 점 구를 주셔도 영 점 일 안 주신 걸 생각하면 이건 안 주셨잖아. 그러면 그때부터 우리의 인생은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은요, 가진 것에 감사하는 곳입니다. 우리가 비록 쉴라고 했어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에덴 동산과 같이 우리를 쉴 만한 물가와 꼴이 많은 곳으로 인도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감사보다 좀 어렵고 힘들고 불편하고 이런 것들이 더 많을까요? 제가 여기 앉아 있으면서 기도하다가 생각을 했어요. 아하, 감사에 덜 익숙하고 원망과 불평에 더 익숙하기 때문에 사실은 감사할 것도 많은데 지금도 감사하지 않은 것들이 우리 안에 차 있으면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면 감사가 적고 불평이 많은. 어린아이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오. 웃음이 많습니다. 가진 게 별거 없지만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그러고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우리는 늘 지금 나에게 부족한 것, 없는 것, 갖고 싶은 것에 초점을 맞추고 살기 때문에 그러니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온 지천에 아담과 하와의 눈에 보이는 것이 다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주신 것인데 그들의 눈에 선악과밖에 보이지 않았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우리의 초점을 맞추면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요, 있는 것을 찾아내는 자가 더 많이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 이것도 주셨군요. 하나님 저것도 주셨네요. 하나님 여기 이것도 주셨군요. 하나님 저기 있는 저것도 주셨군요. 그런데 있는 것을 알지 못하고 없애버리는 자는 누리지 못하며 있는 것마저 빼앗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족한 것에 우리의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베푸신 은혜를 찾아 감사하는 하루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우리가 주목해서 생각해 볼 것은 예수님께서 언제 감사하셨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신 후에 감사하셨습니까? 오병이어의 기적이 아직 일어나기 전에 감사하셨습니까? 일어나기 전에 감사하셨죠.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요, 대부분 기도의 응답 혹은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결과가 있을 때에 그것을 놓고 감사하는 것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지금은 비록 매우 작고 보잘것없다 할지라도 있는 그것을 미리 감사할 때 그 마음에 축복의 씨앗이 깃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행복해서 감사하는 게 아닙니다. 감사하기 때문에 행복한 겁니다. 불평하는 사람은 아무리 많이 가졌어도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 보면요, 어, 자동차 좋아하는 사람 자동차를 몇십 대 모아놓습니다. 한 대에 뭐 삼십만 불, 오십만 불, 칠십만 불 이런 거 모아놓습니다. 안 행복합니다. 뭘 생각합니까? 나는 파란색이 없는데 이번에 리미티드 에디션이 나왔다는데. 여러분, 감사하는 사람만이 행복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얼어붙은 강에는 배를 띄울 수 없듯이 마음이 얼어붙어 감사가 메마른 인생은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독일의 격언 중에 선물을 보지 말고 선물을 주는 사람의 손을 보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선물이 뭔지, 선물이 얼마짜린지를 보지 말고 나에게 선물 준 그 사람을 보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만물을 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얼마나 울긋불긋해졌나 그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만드신 하나님의 손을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만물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모든 것이 감사이구나. 감사가 넘쳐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몇 가지 부분에서는 완전한 명령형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몇 가지 보게 됩니다. 전도하라, 사랑하라, 그리고 감사하라. 예, 역시 예측을 잘하십니다. 명령형입니다. 감사를 왜 명령합니까? 왜 그런가? 더 큰 은혜를 받고 더 큰 사랑을 누리고 더 많은 감사를 누리기 위해서입니다. 감사는요, 결과가 아닙니다. 감사는 원인입니다. 감사했기에 다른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한 소녀가 산길을 걷다가 나귀, 나비 한 마리가 거미줄에 걸려서 버둥대는 것을 봤습니다. 지나가려다가 그것이 불쌍해진 소녀가 가시덤불을 치우면서 들어가 거미줄에 걸려있는 그 나비를 구해줬습니다. 나비는 춤을 추듯이 훨훨 날아갔지만 소녀의 팔과 다리에는 상처가 생겨서 가시에 찔려서 피가 흘렀습니다. 그때 멀리 날아간 줄 알았던 나비가 순식간에 천사로 변하더니 소녀에게 다가왔습니다. 천사는 자기를 구해준 것에 감사해서 소녀를 향해서 무슨 소원을 말하든지 내가 한 가지 들어주겠다 합니다. 그랬더니 이 소녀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이 천사가 소녀에게 속닥속닥 속닥속닥 그러고는 사라졌습니다. 소녀는 자라서 어른이 되었습니다. 결혼을 했습니다. 엄마가 됐습니다. 할머니가 됐습니다. 그 모든 세월 동안 항상 늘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죄송합니다. 목이 자꾸 말라지고 갈라져서. 그녀의 곁에는 언제나 좋은 사람들이 있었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그녀의 모습을 주변의 사람들이 다들 부러운 눈빛으로 우러러봤습니다. 세월이 흐르고 흘러서 예쁜 소녀가 백발의 할머니가 되어서 임종을 눈앞에 두게 됩니다. 사람들은 할머니께 평생을 어떻게 그렇게 행복하게 사실 수 있었나 비법을 물었답니다. 그랬더니 할머니가 된 그 소녀가 웃으면서 입을 열었습니다. 내가 소녀였을 때에 나비 천사를 구해준 적이 있었는데 그 천사가 나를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되게 해주었어. 그때 천사가 나에게 이렇게 속삭였지. 구해줘서 고마워요. 소원을 들어드릴게요. 무슨 일을 당하든지 감사하다고 말하세요. 그러면 당신은 평생 행복하게 될 거예요. 그때부터 무슨 일이 생기든지 감사했더니 정말 평생 행복하게 살았어. 성도 여러분, 행복해서 감사한 게 아니라 감사해서 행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것, 예수님의 감사는요, 나눔으로 이어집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어린아이가 어떤 동기에서 도시락을 제자에게 갖다 주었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그 아이도 배고픔을 참고 제자를 통해서 예수님께 전해드리길 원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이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다 배불리 먹었고 열두 광주리가 남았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감사하시고요, 그냥 나누어 주셨어요. 세상 가운데 많은 감사가 있는데 나만의 감사로 끝나는 감사가 너무 많습니다. 내 감사는요, 나에게 좋은 것이 될 수 있지만 때로는요, 상대방에게 불평과 원망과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대학원에 가서 깜짝 놀란 얘기를 어느 목사님으로부터 들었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간증 너무 심하게 하지 말아요. 왜 그런지 나중에 알게 됐어요. 내가 무슨 암에 걸려서 열심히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나를 암에서부터 그렇게 낫게 해주셨다. 그러면 상처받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나도 암에 걸렸는데, 나도 열심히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왜 내 기도는 안 들어주시나, 그런 사람도 예를 든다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감사가 나만 좋은 감사로 끝나면요, 세상을 결코 밝히거나 감사가 넘쳐나게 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나의 감사가 나의 감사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중에 김 집사님의 감사가 우리 교회의 감사가 된다면, 전 목사의 감사가 온 성도들의 감사가 된다면, 우리 중에 어린아이 하나의 감사가 어른들의 감사가 되고 아이들의 감사가 된다면 그것이 참된 감사라는 것입니다. 나누는 삶에는 마음의 넉넉함이 배어나오는 법입니다. 그런데 자기 혼자만 먹으려 하다 보면 아무리 먹어도 배는 부르지 않고 오히려 더 옹색해지는 참 이상한 인생. 왜 그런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섭리하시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먹는 것만이 아니라 사람이 소유할 수 있는 모든 것에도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자꾸만 무언가 자기 안에 쌓아두고 누리려 하면요, 다 상합니다. 변합니다. 그럴수록 불안하고 모자람을 느낍니다. 그러기보다 보잘것없는 것이라도 내게 있는 것을 나누면 여러분, 그것은 모두의 행복이 되고 모두의 감사가 되고 모두의 기쁨이 되고, 나눈 나는 이상하게 점점 더 넉넉해지네. 그런 신비한 체험을 하게 됩니다. 다람쥐가요, 가을에 도토리를 열심히 모읍니다. 아주 지나치게 열심히 모읍니다. 다람쥐가 도토리를 이렇게 입에 물고는요, 땅 속에 묻기 전에, 어디에 숨기기 전에 꼭 한번 하는 행동이 있다는데요. 제가 한 말이 아니라 동물 행동학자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하늘 한번 쳐다보고 묻는데요. 왜 그런가? <laughs> 여러분 짐작하십니까? 어디다 묻나? 그리고 확인하고 묻는다는 거예요. 구름의 모양이 이렇게 생긴 데를 보고 묻는 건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유는 어찌 되었든 내가 여기다 묻었다라는 걸 알려고 하늘 한번 쳐다보고 어 여기지? 그러고 묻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결국 다람쥐는 자기가 숨긴 대부분의 도토리를 찾지 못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이 다람쥐 다 찾지 못한 도토리 덕분에요, 도토리를 딸 재주가 없는 다른 많은 동물들이 다람쥐가 묻어놓고 찾지 못한 그 도토리를 먹으면서 겨울을 난다라는 것입니다. 다람쥐의 바보스러움이 많은 생명을 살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적자생존이라는 말 아시죠? 어떤 분이 이것을 굉장히 재밌게 해석을 해서 제가 말, 말씀드리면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적자생존, 적자를 볼 줄 아는 사람이 승리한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더라고요.
내가 땀 흘려 번 것이라고 해서 다 내 것이 아닙니다. 내가 번 돈에는 내 몫도 있지만 하나님의 몫인 십일조도 있고 거기에는 가난한 이웃과 함께 나누는 몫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진리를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레위기 십구 장에 그런 말씀이 있죠. 추수할 때에 내 밭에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그 모퉁이는 남겨둬라. 곡식단이나 포도 열매를 따가지고 나르다가 떨어뜨렸으면 줍지 말고 그냥 남겨둬라. 왜? 가난한 사람들이 와서 그것을 취하더라도 민망하지 않도록, 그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아름다운 흘림이 모두를 살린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감사 세 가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전과는 또 다른 감사의 영성이 우리 안에 더 깊어지길 원합니다. 어떤 일이 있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있는 것에 하는 감사. 하나님께서 나에게 축복해 주셔서 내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가 아니라 그것보다 먼저 하는 감사. 그리고 감사를 나만의 감사로 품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감사를 다른 사람과 나눌 수 있는 그런 감사. 이 감사의 계절, 예수님을 닮아 우리의 감사의 영성이 더욱더 깊어지는 그러한 축복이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